예, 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예, 이상 저희의 마지막 공연이었고요. 그동안에 관객 여러분께서 너무 사랑을 해주셔서 저 배우들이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은데 시간 뭐 괜찮으신가요? 네, 정 급하신 분들은 예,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진짜 마지막이 오고 말았네요. 작년 11월 28일부터 오늘까지 104회. 너무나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면서 일단 오늘 저희 배우들 중에 배우들 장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부터 차례차례 감사 인사를 짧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배우장이었던 황의정 배우, 예, 큰 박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말할 수 있는 건 굉장히 좋은 기회고 영광이잖아요. 근데 저는 계속 무대에서 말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영광을 몸으로 이야기했던 앙상블들의 가장 맏형 이동명 배우님께 좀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명 배우.
네, 안녕하세요. 앙상블 댄스 이동명입니다.
이렇게 연습 첫날부터 오늘 이 마지막 공연까지 아무도 다치지 않고 모두 다 함께 이 무대에서 빛이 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더욱 빛날 수 있게 이렇게 매번 객석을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단 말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우리 여자 앙상블의 장이었던 우리 배명숙 배우의 인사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배명숙입니다. <laughs> 제가 배우장을 맡았었는데 제 개인적인 소감을 지금 여기서 말을 하는 것보다 저희 우리 원캐로 함께했던 댄서 그리고 비비걸들을 관객 여러분들 앞에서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네, 저기 호중 오빠가 좀 짧게 하라고 했는데 조금만 길게 하겠습니다. <laughs> 제 준비를 해온 게 있어서. 네. 네. 아, 제가 미리 말씀은 안 드렸는데 이름을 말하면 누가 누군지 알 수 있게 손을 한 번씩만 들어주세요. <laughs> 네, 후배들을 늘 이끌어주고 든든히 지켜준 잔뼈 굵은 실력파 뮤지컬 배우들 이동명, 권기중, 천은성, 이시향, 방미홍, 이슬기 배우. <laughs> 그리고 첫 시작은 베이비였지만 지금은 짐승남이 된 배우들이 있습니다. 박주현, <laughs> 전준호 배우. 네, 그리고 매회 레이첼과 함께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노래를 했던 비비걸, 저 배명숙, 그리고 저의 짝꿍 김주영. 네. 그리고 스트릿계에서 내로라 하는 슈퍼 댄서들도 이번에 같이 했었어요. 손이현, 성승용, <laughs> 강하연, 그리고 이번이 뮤지컬 처음 하는 최리안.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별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 스윙이라는 롤이 있어요. 저희 배우들이 이제 다치면 이제 바로바로 들어가서 투입이 돼서 해야 되는데 저희가 리프트도 많고 해서 좀 다칠 때마다 정말 공연이 무사하게 흘러갈 수 있게끔 도와준 너무너무 고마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박신형 배우, 그리고 저 끝에 김주현 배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16명이 이제 비비걸과 댄서로 함께 했었고요. 네, 아유, 외웠던 게 다 생각이 안 나는데 이 시간에 그리고 이 마지막 날 그리고 시국도 안 좋은데 같이 여기 계셔주시는 관객분들 감사드리고 저희 평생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이 보디가드와 함께하는 순간이 지금뿐이잖아요. 그리고 모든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감사드리고 이 순간을 조금이라도 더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렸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전데요. 저 매번 원래 나와서 인사를 하는 것보다 그 마이크로 여러분께 인사를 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걸 오늘 처음 알았고, 이번 공연을 하면서 그다음에 뮤지컬 보디가드라는 그 옛날 영화 향수를 불러일으키었던 그런 영화를 이렇게 뮤지컬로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CJ, <laughs> 우리 CJ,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좋은 무대에서 할 수 있게 <laughs> 고맙습니다.
네, 초연에 이어서 재연까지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 다시 언젠가 다시 돌아올 보디가드도 큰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CJ Forever.
아, 네. 먼저 가장 먼저 와서 가장 늦게 갔던 우리 상주 스태프들에게 너무나 큰 감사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원캐 선배님들, 동료분들 너무 너무 수고 많으셨고, 그다음에 지금 많이 얘기를 해서 또 얘기하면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 이 공연 3달이랑 똑같은 분량의 그 연습량과 그 소모를 2달 동안 더한 그 저희 원캐 댄서분들에게 큰 박수 한 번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 비싼 돈과 시간을 들여서 공연을 왜 보러 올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정답은 아니겠지만 얼추 제 느낌에는 위로와 공감인 것 같았어요. 근데 이 공연하면서 이 안에서 그 위로와 공감을 준 사람들이 있거든요. 공연은 끝나지만 인연이 닿는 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 고마운 감사한 마음의 빚을 꼭 갚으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레이커트 역할의 김대령입니다. 저희 6개월 연습 거의 6개월 동안 정말 여기 많은 사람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가족들보다 6개월 동안은 더 많이 본 것 같아요. 초연 때부터 지금까지 한 200회 정도를 했다라고 저희끼리 얘기했었는데요. 이렇게 마무리한다고 하니까 감회가 참 새로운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국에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초연, 재연, 보디가드라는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행복했고 좋은 추억 쌓아가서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 몸 조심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까지 총 104번 총을 맞아 죽은 스토커 역을 맡은 이율입니다. 정말 행복했던 시간이었고요. 많은 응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첼 아들 플래처 역을 맡은 안채준입니다. 지금까지 보디가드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플래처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은 우리 보디가드의 보디가드 프랭크 파머 역할을 맡은 강경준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랭크 파머 역을 맡았던 강경준입니다. 이 뮤지컬을 전 처음 하는데요. 많은 변화가 저한테 일어났습니다. 물론 아이도 생겼고요. 예, 고마워요. <laughs> 근데 제 자신한테서 열정이라는 걸 가르쳐준 무대였던 것 같아요. 이분들한테도 많이 배웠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어디 나가서나 저는 정말로 이걸 하면 사람들이 다 말렸어요. 제 와이프부터 시작해서 하지 말라고. 오빠 대사 까먹는다고. 더 이상 안 된다고. 근데 했거든요, 도전을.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어떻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도전을 한다는 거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나아가서 노력하시는 모습, 그리고 저도 또 더 나아가서 더 노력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 배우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레이첼 라론 역의 우리 박기영!
아까 프랭크랑 헤어지면서부터 눈물이 나기 시작해갖고 오늘 I Will Always Love You가 성에 안 차서 너무 죄송하고요. <laughs> 다시 하라고. <laughs> 제일 늦게 합류해서 정말 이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가능하게 해주신 우리 감독님들, 음악 감독님 박지훈 감독님 지금 보고 계신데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우리 앙상블들도 <laughs> 누나 맨날 춤 틀려서 <laughs> 가자 미안하고 얼마나 미안했는지 몰라요 정말. 그리고 저한테 이런 날이 다시 올까요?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어려운 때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뮤지컬 보디가드 팀 정말 서로서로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었는데 아유, 이게 끝이라니까 말도 안 돼. <laughs> 어떡하지? 너무 부족한 레이첼 마론이었지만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러분 앞으로 너무나 여러분 삶에 있어서 이 작품이 사랑이라는 것, 그리고 저희 배우들이 여러분들께 그것을 드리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했다는 것, 이 작품이 여러분들 삶에 있어서 한 켠의 추억이 될 수 있으면 저희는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정말 건강하시기를. 그리고 어려운 때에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 멋진 분들과 함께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배우분들은 신나는 커튼콜을 위해서 잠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 모든 배우들, 모든 스태프분들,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저희는 104회, 정말 관객 여러분이 안 계셨으면 저희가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제 돌아가고 언제 나중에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다시 한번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 커튼콜 마지막인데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되셨나요? 자, 그럼 저희는 커튼콜을 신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